참 예수님, 오늘 혹시 오신 우리 형제님들 중에 프란치스코 하비에르 계십니까? 우리 오늘 많이 오셨네요. 오늘 레지오 있으시죠? 예, 예, 한 분도 안 계시네요. 예, 프란치스코 하비에르 돌아가신 이근창 신부님이신가요? 예, 아마 프란치스코 하비에르로 제가 알고 있는데, 예. 예, 오늘 마태오복음 9장 27절, 이 이제 손을 대서 이렇게 눈을 뜨게 만드는 기적 이야기인데요. 자, 이 기적 이야기는 사실은 이제 마르코 복음 10장 46절 바르티메오 소경을 고치시며 여기 예리고에서 나오셔서 예루살렘 입성 직전에 기적 이야기, 아마 한두 달 전에 나왔던 복음인데요. 이 원전입니다. 마르코 복음 10장 46절에 있는 바르티메오 소경 이야기를 오늘 마태오 복음은 두 군데에다가 넣습니다. 이 이야기를 마태오복음 9장 오늘 복음과 예루살렘 입성 직전에 20장 29절에 두 번 한 이야기를 두 군데로 이렇게 복사해서 넣었습니다. 재밌죠? 두 군데다 넣지, 한 사건을. 예. 또 이렇게 두 번을 넣은 것만이 아니라 마르코 복음에 나오는 원전 바르티메오 소경은 한 사람이었는데 오늘 소경은 몇 명이죠? 두 사람으로 뻥튀기가 튀겨졌습니다. 자, 예. 두 사람을 두 군데에다 넣습니다. 총 네 사람이 되는 건지 모르겠는데 아무튼간, 예. 두 번의 뻥튀기와 두 사람의 뻥튀기가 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왜 복음이 뻥튀기를 하지? 이런 생각 드세요? 아무 생각 없으시죠? 아유, 뭐 대충 뻥튀기를 튀기든지 말든지 나하고 무슨 상관, 이런 생각을 하십니까? <laughs> 예. 왜 그랬을까? 예. 예. 바르티메오 소경 한 사람을 고친 이야기를 마태오복음은 9장과 20장에 배치를 하고 그것도 한 사람 고친 이야기를 두 사람으로 해놨다. 예, 아무튼 조금 불편한 거짓말을 하나? 목사님 부부가 생각이 나는 거짓말하는 복음인가? 뻥튀기, 거짓말.
오미크론 이런 게 막 연상 단어가 막 생기네. 예. 자, 재미있는 거는 이 뻥튀기가 여기만 있는 게 아니란 얘기입니다. 이게 자, 마르코 복음 5장 2절에 더러운 영 들린 사람을 고쳐주신 이야기를 마태복음은 8장에 옮겨 썼습니다. 그대로. 마르코 복음은 원전이기 때문에 마태오와 루카 복음이 거의 96%를 가져왔습니다. 그러니까 마르코 복음의 96%가 마태오와 루카 복음에 들어가 있습니다. 거기다가 각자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사료를 덧붙여서 마태오 복음과 루카 복음을 만들었는데, 자, 마태오 복음은 마르코 복음 5장 2절에 더러운 영 들린 사람 하나 고친 이야기를 두 사람을 고쳤다고 개작을 했습니다. 또 뻥튀기가 있습니다. 갑자기 숭의교회가 생각이 나는데 이 뻥튀기, 거짓말 이거 하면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예. 뒷자리 거짓말에 동의하시는 겁니까 지금? 거짓말을 해도 된다. 딴 사람도 아니고 목사 부부가 그러면 됩니까? 안 됩니까? 더더군다나 그것도 다른 것도 아니고 지금 이 상황에서 마태복음은 뻥튀기를 튀기는 걸까요? 네. 사람이 어떻게 거짓말을 안 하고 삽니까? 저 거짓말 하게 안 하게요? 어떻게 하셨어요? 이런 말은 너무 그냥 크게 대답을 하고 빨리 대답이 나오는 이 불편한 현실. 왜 그러세요? 자매님들 정말 나하고 무슨 감정이 있으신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저도 거짓말 합니다. 안 하려고 애쓰죠. 안 하려고 애쓰는데, 왜냐하면 이 거짓말이라는 걸 자꾸 하게 되면 이게 뭐가, 그러니까 내 말이 거짓말이라는 건 누가 알아요? 나는 알잖아요. 그러면 이 뇌가 자꾸 이 현실과 거짓말 사이를 헤매게 됩니다. 이 나의 뇌는 지금 한 말이 거짓말이라는 걸 아는데 현실은 그게 아닌 거예요. 그럼 내 뇌가 어느 게 진짜인지 나중에 헷갈려요. 이게 막 이 뇌가. 예. 그래서 이거 정신적으로 건강에 좋지 않기 때문에 저도 웬만하면 이제 거짓말을 안 하려고 하는데, 예. 하여튼 애는 씁니다. 정말 안 하려고. 근데 이 마태복음은 성서를 쓰면서 말이죠, 더러운 영 한 사람 고친 이야기를 두 사람 고친 걸로 개작을 하고, 왜 이렇게 예수님을 너무 좋아하다 못해 몰라. 그런 거 있죠. 우리 신부님이 너무 좋으면 신부님이요 이것도 해주셨고 저것도 해주셨고 막 그러잖아요. 그래도 신부님 마음에 안 들면 어떡하죠? 이것도 안 해줬고요 저것도 안 해줬고요 막 이러잖아요. 어떤 식으로든 감정이 개입이 좀 돼 있는 것 같기도 한데, 아, 우리 신부님은 이런 불편한 얘기를 왜 강론 시간에 하는지, 왜 더러운 영을 한 사람 고쳤는데 두 사람 고쳤다고 하는 거고, 왜 눈 뜬 이야기를 두 군데에다가 했냐 말이죠.
예, 이렇게 두 번, 두 배 막 이렇게 눈을 뜬 이야기와 악한 영에서 벗어난 이야기가 그만큼 이 사건이 너무나 중대하기 때문에 이걸 강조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는 것이 성서학자들의 지배적인 이야기인데, 자, 눈을 뜨는, 예수님을 만나서 눈을 뜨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른다는 거죠. 예수님을 만나서 악한 영에, 저한테는 악한 영이 없나요? 내 마음에는 악한 것들이 없습니까? 감사합니다. 그래, 자기 인정할 때도 이렇게 큰 소리로 얘기하지. 복 받으세요. 이 자기 안에 있는 악한 것들을 거두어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누굴 만나서? 예수님을 만나서 진정한 눈을 뜨는 것과 내 안에 악한 것을 예수님을 만나서 거두어내는 것. 거기에 가장 중요한 조건이 뭐냐? 뭡니까? 오늘 복음에서 뭐죠? 네 믿음이 너를 살렸다는 거 아닙니까? 네 믿음대로 될 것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눈을 뜨는 거에 전제 조건이 믿음이 아닙니다. 이렇게 얘기하기 쉬운데 그게 아니라 믿음 안에서 가능한 일이 무엇이냐면 예수님을 만나는 겁니다. 저분이 예수님을 만나는 것. 믿음 없이 눈을 뜬다는 그런 게 아니라 믿음 없이 누구를 만날 수 없다? 예수님을 만날 수 없다는 거죠. 예수님을 만나면 눈 뜨는 건 그냥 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눈을 뜨게 해주시죠. 근데 중요한 거는 이 예수님을 만나는 거에 중대한 조건이 뭐냐? 예수님에 대한 나의 믿음입니다. 내가 믿지 않으면 예수님을 만날 수가 없다. 중대합니다. 제가 어저께 걷기 마지막에 잔소리 또 좀 했죠. 제가 별 볼 일 없어도 저를 믿고 따라오셔야 된다. 왜? 이렇게 저는 여기서 쉽게 말은 하지만 제가 이걸 배우는 십몇 년을 저는 6시간을 운전해서 매주 충주를 그 먼 선생님한테 한마디를 듣기 위해서 십몇 년을 운전을 6시간을 해가면서 많은 돈을 들여서 수천만 원을 들였습니다. 수천만 원을 들여서 선생님한테 배우고 선생님의 한마디를 놓치지 않기 위해서 너무나 많은 시간과 너무나 많은 돈을 들였기 때문에 그 시간이 너무 소중한 거예요. 네? 아니, 여러분이 뭘 하는데 십몇 년을 수천만 원을 들여서 한다 그래서 그 소중하지 않겠습니까? 내 희생이 너무나 큰데. 그러니까 그 선생님을 만날 때 어떤 마음이겠어요? 내 마음이?
진짜 한마디를 놓치지 않기 위한 선생님의 습관까지도 배우려고 그랬어요. 정말 물론 의사가 죽는다고 했으니까 벗어나기 위한 발버둥이었지만 그 한마디, 그 선생님에 대한 철저한 믿음과 신뢰가 없었다면 내가 거기서 벗어날 수 있었을까요? 죽음에 벗어나지 못합니다. 근데 저는 여러분이 마음만 먹으면 만날 수 있잖아요. 저 만나고 걷는데 돈이 들어가나요? 물론 장릉 들어가실 때마다 항상 1,000원씩 계산해 주시는 거 고마운데 자꾸 내가 계산한다 그래도 자꾸 먼저 뛰어가서 계산하고 그런. 근데 그렇게 많은 노력을 안 듣다 보니까 예수님도 마찬가지. 미사 마음 먹고 오면 그냥 늘 만나는 분위기니까 너무 값싼 것 같아요, 느낌이. 이분이 소중한 분이라니까요. 믿음이 있어야만 만날 수 있는 분입니다. 그냥 온다고 해서 만나는 게 아니에요. 믿음이 없으면 만남도 만남이 아니다 말입니다. 제 얘기는 만난다고 만나지는 게 아니에요. 만났다고 해서 만난 것도 아니에요. 내 마음이 어떤 마음으로 그분을 만나느냐에 따라 그 만남은 질적으로 달라진다 이겁니다. 그냥 맨날 만난다고 해서 만나는 게 아니라니까요. 내 얘기가 좀 이상한가? 그냥 만난다고 해서 만나는 게 아니라고요. 그냥 만난다고 해서 만나는 게 아니라 예수님의 몸을 모신다고 해서 모시는 게 아니라니까요. 이게 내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얼마나 예수님을 간절하게 믿고 있느냐에 따라 예수님을 만나게 되고, 그런 믿음이 있는 만남 안에서 눈을 뜨게 되고 악한 영이 떨어져 나간다. 이 얘기를 강조하고 강조하고 또 강조하고 그냥 복사해서 붙이고 막 두 배로 뻥튀기 튀기고 막 난리가 난 거예요. 왜? 이 마태복음을 쓴 공동체는요, 이 유대인 공동체였습니다. 유대인, 시리아 교회 유대인 베드로 사도를 주보로 삼는 유태인 공동체, 유태교 신자들이 만든 공동체가 무슨 공동체다? 마태복음 공동체입니다. 오늘 어저께부터는 갑자기 마태복음 시작을 하면서 얘기하는 건데, 자, 유대인 공동체, 유대인 뼛속 깊숙이 율법과 제사가 뼛속 깊숙이 어릴 때부터 아주 그냥 잔뼈가 굵었다. 그런 말 아시죠? 아주 그냥 그런 사람들이다. 그 사람들 안에 율법이 얼마나, 이 모세오경이 얼마나 단단하게 들어가 있냐 말이죠. 탈출기를 한번 보십시오. 이스라엘 백성의 시작은 모세로부터 시작됐다 그랬습니다. 그렇죠? 에집트에서 그들이 탈출해서 나와서 무려 40년이라는 그 4년이면 갈 거리를 40년을 가면서 겪어야 했던 수많은 그들이 몸에 붙어있는 이방인들의 수많은 그 아주 비윤리적이고 아주 더러운 풍습을 씻어내기 위한 과정이 40년이었습니다. 그러고도 이 사람들이 가나안 복지에 들어갔습니까? 한 명도 못 들어갔습니다. 하느님에 대한 믿음과 좌절, 믿음과 좌절로 점철된 40년, 그 다음 세대만이 거기를 들어갈 수밖에 없을 정도의 처절한 하느님 백성으로 나는 이 믿음을 재련하는 과정이 얼마나 어려웠는지를 그들은 몸소 겪진 못했지만 엄청나게 들은 거죠. 어릴 때부터. 얼마나 이 믿음이 이랬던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면서 돌아서는 것도 대단한데, 이 교회의 주역들이 마태복음의 유대인 공동체란 말이죠. 이들에게 믿음은 보통 중요한 게 아닙니다. 유대인들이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지 아시죠? 2000년 만에 자기 나라 다시 세우는 사람들입니다. 이 신앙, 단일 민족의 한 가지 신앙 때문에 가능했던 일인데, 예, 오늘 갑자기 또 이렇게 좀 가끔 소리를 좀 질러주고 해야 이게 또 좀 분위기가 또 싹 또 한번, 죄송합니다. 오늘 맨날 죽 먹다가 오늘 아침에 어머니가 밥을 해주셔갖고 힘이 넘쳐. 아니, 신부님 목소리가 양 메가리가 없어 밥으로 바꿨다는 거예요. 그러더니 오늘 이거 보실 텐데 지금 효과가 있구나. 아침에 밥을 좀 해먹여야 되겠구나 이거. 예, 그래서 이렇게 소리를 갑자기 지르는데, 아무튼간 예, 제 얘기는 뭘까요? 갑자기 또 이상한 방향으로. 오늘 알아갑니다. 3월 2일인가 한번 했던 성가인데요. 이 가사 말씀 중에 그 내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그 말씀 따라 이제 걸어가겠다는, 그것 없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을 내가 살면서 알아간다는 것이죠. 예. 중요한 것을과 하찮은 것들을 좀 구별해낼 줄 알고, 하찮은 것이 나와 다른 뭐 상관없어, 그냥 내버려 두고 중요한 것을, 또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예수님에 대한 믿음, 그리고 예수님과의 만남, 내 삶 안에서 이 가장 귀한 가치가 내 삶의 어두움을 밝혀주고 따뜻한 손길로 나를 이끌어 주신다는 거, 내 상처를 아물게 할 수 있다는 이 가사 말씀처럼 오늘 하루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갖고 예수님을 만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 이것을 이 대림절 우리가 다시 한번 느슨해지고 약간 좀 나태해질 수 있는 우리의 대림절 신앙생활을 다시 한번 조여맬 수 있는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내게 어려움이 다가오더라도 나를 위한 일일 거라고 주의 사랑으로 나를 비추시니 어두운 내 삶의 길이 돼주시네. 날 이끄소서 주의 손길로 따스히 감싸 안아주소서. 당신 앞에 내 모든 것들 모두 내려놓고 그 말씀 따라 살아가기. 사람들 속에서 상처받고 울 때 견디기 힘든 일 있지만 주의 사랑으로 나를 비추시니 어두운 내 삶의 길이 돼주시네. 날 이끄소서 주의 손길로 따스히 감싸 안아주소서. 당신 앞에 내 모든 것들 모두 내려놓고 그 말씀 따라 살아가기. 내 모든 것들 주 말씀 없으면 아무 소용없다는 걸 알아갑니다. 알아갑니다. 이끄소서 주의 손길로 따스히 감싸 안아주소서. 당신 앞에 내 모든 것들 모두 내려놓고 그 말씀 따라 살아가기, 주 말씀 따라 살아가기.